설 명절 가족과 사찰에서 합동 차례를 지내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시간을 함께 하셨을 텐데요. 공부나 일을 위해 한국에 들어온 외국인들은 설날 가족과 함께하지 못하는 대신 봉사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부산지사 재봉덕 기자가 보도합니다.
설날 아침 낯선 얼굴의 외국인들이 홍법사 안팎을 지키며 참배객들을 안내합니다. 설 명절을 맞아 조상과 성만 부모의 음덕을 기리기 위해 사찰을 찾은 차례객을 친절하게 안내하는 이들은 티벳, 인도, 몽골 등 다양한 국적의 홍법사 국제부 외국인 봉사팀입니다. 봉사팀은 한국 불자들을 안내하며 명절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대신합니다.
ང ཚོའི བོད པའི སློབ ཕྲུག དེ ཚོ ལ ཨ ནི དེ ཧོང པོ ས གི དགོན པའི ཨ ནི མཁན པོ གིས ང ཚོ ལ ཨ ནི སློབ ཡོན གྱི རོགས རམ གནང གི ཡོད པ སོང ཙང ང ཚོས ཀྱི ཨ ནི བོད པའི སློབ ཕྲུག དེ གའི ཚང མ ཨ ནི ཐུགས རྗེ ལེགས འབུལ ཆེད དུ ཨ ནི ལོ ལྟར རེ བཞིན ལོ གསར དང དེ འདྲའི དུས ཆེན སྐབས ལ ཡང ང ཚོས ཨ ནི དང བླངས རུ ཁག བྱས ནས ལས ཀ བྱེད ག ཡོང གི ཡོད།
심산스님은 동국대 경주캠퍼스 외국인 학생들에게 이천십일 년부터 장학금을 후원해왔습니다. 스님의 장학금을 통해 학업을 이어가고 학생들이 명절이면 절을 찾아 봉사활동으로 고마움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명절에 유학 온 학생들은 특별히 갈 데가 없으니까 절에 와서 자고 또 고향같이 생각하는 그런 차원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말도 좀 서툴고 해서 안내가 제대로 안 됐는데 이제는 모든 것이 좀 자연스러워지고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이들의 봉사활동을 지켜본 신도들은 한국 불자들도 하기 힘든 일을 사 년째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모습에 감사는 물론 감탄하기도 합니다.
아, 제가 매번 저 와서 보는데 참 그래 우리나라 사람이 또 해도 해야 할 일을 외국인들이 하니까 참 보기도 좋고 좀 또 우리나라는 또 그 또 차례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좀 이래 좀 이래 좀 이루는 그런 것도 있고 하니까 자, 뭐 외국인들이 해준 게 더 고맙고 감사하죠.
외국인 유학생들은 국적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지만 절을 가족 삼아 정을 나누고 부처님 가르침을 함께하며 특별한 명절을 보냈습니다. BTN 뉴스 재봉덕입니다.